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뉴욕 뉴저지 일원 일부 지역에 올해 첫 서리 경보 및 동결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앞으로 뉴욕시에서 비즈니스 라이선스 허가 및 취득을 온라인에서 손쉽게 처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뉴저지 최대 한인 밀접 지역 중 하나인 폴리에서 기호용 마리화나 판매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오미크론 하위 변이들의 동시 출현으로 전 세계가 또 한 번 재확산을 겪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에서 처방전 없이도 일반 약국 등에서 보청기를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보청기 일반화 시대가 열렸습니다. 어제 뉴욕시 퀸즈의 한 한인 세탁 공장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 건물 전체가 전소 붕괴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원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죠. 오늘 밤새 뉴욕 뉴저지 일원 일부 지역에는 올해 첫 서리 경고 및 동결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오늘의 첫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뉴욕시와 뉴저지, 커네티컷 일부 지역에 서리 및 동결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특히 뉴욕시 외곽의 밤새 기온이 화씨 30도에서 20도까지 급격히 떨어집니다. 기상예보센터는 기온이 앞으로 이틀 동안 평균보다 15도에서 30도가량 낮을 것이라고 전하면서 많은 지역이 앞으로 이틀 밤 동안 첫 번째 동결을 경험할 것이고 이는 농작물과 가축 등에 특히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립기상청은 이번 첫 동결주의보는 연년 평균보다 10일에서 15일 정도 더 빨리 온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미시간주 동부에서 위스콘신주까지는 이미 1피트 이상의 눈이 내렸습니다. 기상예측센터는 오늘 미시간 북부와 어퍼 페닌슐라 일부 지역에도 보통 수준에서 폭설 수준까지의 눈이 더 내릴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뉴저지에선 모리스 카운티, 헌터든 카운티, 소머셋 카운티에 대해 동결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동시에 코네티컷 남부와 뉴저지 북동부, 뉴욕 남동부에는 서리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이에 따라 내일까지는 최고 온도가 화씨 54도로 이번 주 중 가장 쌀쌀한 날을 기록할 예정입니다. 다만 목요일부터는 찬 기온이 조금씩 풀리면서 최고온도 58도, 금요일 최고온도 62도 등 점차 오르기 시작해 주말엔 각각 최고 68도, 65도로 건조하지만 춥지는 않은 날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앞으로 뉴욕시 소상인들은 새롭게 개설되는 원스톱 온라인 포털 사이트를 통해 각종 비즈니스의 인허가 및 면허 취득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홍찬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그동안 소상인들이 각종 인허가 및 면허를 취득하기 위해서 각 기관을 찾아다니면서 복잡한 수속을 거쳐야만 했던 절차가 대폭 축소될 전망입니다. 지난 18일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이달 초 뉴욕시 의회를 만장일치로 통과한 소기업을 위한 원스톱 포털 구축 조례에 서명했습니다. 이 조례안은 뉴욕시 스몰 비즈니스 서비스국은 2023년 11월까지 Small Business One-Stop Portal 사이트를 구축해야 하도록 하며 뉴욕시 소상인들은 이 온라인 포털 사이트를 통해 허가 및 면허 신청부터 취득, 연장 등 업소 운영을 위한 전 과정을 원스톱 처리할 수 있고 미지불한 각종 수수료도 지불할 수 있습니다. 뉴욕시 의회에 따르면 뉴욕시에는 현재 5,000개 이상의 규칙 및 규정과 200개 이상의 비즈니스 관련 면허 및 허가가 있는데 업종에 따라 각기 다른 기관을 통해 이를 취득, 연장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뉴욕시에서 이발소를 개업하려는 소상인 경우 최소 12개 기관을 방문해 56개의 절차를 거쳐야만 영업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시의회 측의 설명입니다. 그동안 소상공인들이 수많은 기관과 절차를 겪어야 했던 고충을 키워낸 낡은 구조를 없애고 하나의 포털 사이트에서 모든 업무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한편 아담스 시장은 이달 뉴욕시 상용 건물 소유주들의 부동산 명세 신고를 1년 1회에서 2회로 늘리는 조례에도 함께 서명했습니다. 이 조례는 1층 상점 등 비어있는 상용 건물 공간에 대한 수치를 보다 자주 그리고 보다 정확히 파악해 이를 시 경제정책에 반영하기 위한 것으로 시 재무부는 신고 마감 후 2개월 내 자료를 공개해야 한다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홍찬호입니다.
뉴저지 내 최대 한인 밀집 지역 중 하나인 포트리에서 기호용 마리화나 판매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뉴저지에서는 지난 4월부터 성인 대상 기호용 마리화나 판매가 공식 시작됐습니다. 박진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트리 타운 Planning Board는 조지 워싱턴 브릿지 인근 469 웨스트 스트릿에 위치한 아센드 판매소의 기호용 마리화나 판매 허용 여부에 대한 심의에 착수했습니다. 아센드 포트리 판매소는 린우드 플라자 옆 예전 스테이플스 매장이 위치했던 곳으로 지난 8월 문을 열었으며 현재는 의료용 마리화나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센드는 지난달 뉴저지 마리화나 규제위원회로부터 포트리 매장에서 기호용 마리화나 판매 허가를 받았고 이제 포트리 타운 정부의 승인 절차만 남은 상황입니다. 만약 포트리 타운 정부의 승인이 이루어질 경우 아센드 포트리 판매소는 뉴저지에서 기호용 마리화나를 판매하는 20번째 장소가 됩니다. 뉴저지에서는 지난 4월부터 성인 대상 기호용 마리화나 판매가 공식 시작됐습니다.
한편 뉴저지처럼 마리화나를 합법화하는 주가 늘어나면서 이제 20대 젊은 층에서 마리화나 사용이 점점 더 보편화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정치 전문 매체 더 힐은 연방정부 데이터를 분석해 성인의 마리화나 사용이 점점 증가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내용에 따르면 미 전국의 19세에서 30세 중 43.4%가 종종 마리화나를 사용한다고 답변했습니다. 마리화나 사용 인구가 증가한 것뿐만 아니라 남녀 간의 격차가 크게 줄어든 것도 특징입니다. 앞서 마리화나를 종종 피운다고 답한 응답자 중 여성은 42.1%로 남녀 마리화나 이용자 차이는 불과 1.3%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비율은 주별로 마리화나 합법화 움직임이 커지고 있는 지난 10년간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향후 몇 년 안에 마리화나 사용 인구가 과반수를 차지할 것이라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KBTV 뉴스 박진우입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기존 변이들의 면역력 회피 능력을 능가하는 하위 변이의 동시 출현으로 전 세계가 또 한 번 재유행을 겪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유럽에서는 이미 확진자 수가 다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현재 전문가들이 주시 중인 새 변이들은 여러 돌연변이의 조합이지만 면역력 회피에 있어선 오미크론을 능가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조나단 에이브라햄 교수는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우리가 겪고 있는 것은 끊임없는 진화적 무기 경쟁이라고 말했는데 정말로 코로나19는 진화 속도가 놀라울 정도로 너무 빨라 이제는 과학자들이 트위터 정보에 의존하는 상황입니다. 한 달 전에는 인도 등 남아시아에서 출현해 여러 하위 변이를 낳고 있는 BA275가 우려되는데 이제 미국에서는 BA46와 BA7이 서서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몇 주 전 등장한 BQ.1.1은 유럽과 북미 지역에서 올가을 유행 조짐을 보이고 있으며 면역 회피력이 가장 높은 것으로 보이는 XBB도 전문가들의 주시 대상으로 떠올랐습니다. 현재 세계 대부분의 인구가 백신 접종과 이전 감염으로 어느 정도 면역력을 획득한 것으로 보이지만 이제 면역력 약화와 바이러스 진화라는 두 가지 이유로 보호가 느슨해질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우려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제 어떤 특정 변이가 우세하게 될지보다 새로 진화한 형태의 변이가 면역력을 어떻게 회피할지를 집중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이미 확진자 수가 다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독일의 이날 확진자는 13만 74명, 프랑스 8만 7,666명, 이탈리아 5만 8,357명 등까지 다시 치솟았습니다. 세 나라 모두 일일 사망자 수도 세 자릿수입니다. 에이브라햄 하버드 의대 교수는 우리가 모두 괜찮다며 면역 반응이 좋지 않은 감염 취약군을 망각한다면 더 무서운 새 변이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라며 꼭 올겨울이 아니라도 바이러스가 진화할 여지는 아직 많다고 경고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이제 미 전국에선 처방전 없이도 보청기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약국이나 대형마트 등 전국의 주요 소매점은 물론 인터넷을 통해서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8월 미 식품의약국 FDA는 병원 처방이나 특별한 검사 없이도 구매가 가능한 보청기 항목을 신설한다고 발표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17일부터 미국 주요 소매점 또는 인터넷을 통해 처방전이 필요 없는 보청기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돋보기나 감기약처럼 의사의 진료와 처방전 없이도 보청기를 아무 때나 어디서나 살 수 있는 보청기 일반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이번 조처로 청각 기능이 약한 사람은 전문 검사나 처방전 없이도 일정 수준의 기능을 갖춘 보청기를 고를 수 있게 됐습니다. 전문 검사 또는 처방전이 필요 없는 보청기는 경증에서 중증의 청력 손실에 대응하기 위한 제품으로 고도 난청용 보청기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여전히 전문의 처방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보청기를 구매하려면 전문검사 및 처방 비용을 포함해 $5,000 이상을 써야 했지만 보험사들은 보청기 혜택에 제약을 둬 소비자들의 불만이 잦았습니다. FDA는 이번 결정에 따라 청각장애인이 보청기 구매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으며 백악관은 1인당 약 $1,400에서 $2,800까지 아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월마트도 보청기 한 팩을 모델에 따라 $199에서 $999에 판매하고 있으며 현재 7개 주에서만 판매하고 있는 보청기를 곧 미 전역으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CVS, 샘스클럽, 베스트바이 등 주요 약국 체인점 및 소매점들도 보청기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FDA는 이번 결정으로 청각장애를 겪는 60세 이하 성인 3,700만 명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판매가 시작되기 이전 기준 이들 3천만여 명 가운데 불과 20% 정도만이 보청기를 사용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바이든 대통령은 성명을 내고 미국 국민이 건강과 웰빙을 개선하기 위해 더 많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됐다고 환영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어제 새벽 퀸 롱아일랜드시티에 소재한 한인 세탁 공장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 건물이 순식간에 전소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대형 화재로 건물은 지붕과 내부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전소 붕괴됐습니다. 뉴욕시 소방국에 따르면 어제 오전 2시 30분경 퀸즈 롱아일랜드 시티의 30 스트리트 선상에 소재한 그린 화이트 드라이클리너 빌딩에서 원인 모를 불이 시작되면서 빌딩 전체로 순식간에 번졌습니다. 이 화재로 9,000 스퀘어 피트 규모의 세탁 공장과 같은 건물에 입주해 있던 배송 물품 스토어 등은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출동한 소방대원 200여 명이 고가 사다리차를 비롯한 소방차 10대 이상을 몰고 와 진화 작업을 벌였지만 천장재 등에서 유독가스가 많이 나오는 바람에 진화에 어려움을 겪다가 6시간 만인 오전 8시가 돼서야 불길이 잡혔습니다.
화재가 발생한 새벽 시각, 건물 내부엔 아무도 없어 다행히 인명피해는 막았지만 불길 진압 과정에서 소방관 2명이 어깨와 목, 무릎 등에 경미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소방당국은 현재 최초 발화 지점이 세탁 공장인지 배송 물품 스토어인지 정확한 판단을 위해 정밀 수사에 돌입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한 그린 화이트 드라이클리너는 40년 전 미국으로 이민을 와 세탁 사업을 일궈온 연인선 전 뉴욕 한인 세탁협회장이 지난 2012년부터 운영해온 세탁 도매업체로 알려졌습니다.
All my dry cleaning equipment and the customers' clothes and my dream also burned down. What we're gonna do, we're gonna start again. That's the America for like 40 years ago.
연 사장은 보험에 들어있기는 하지만 충분한 커버가 이루어질지는 잘 모르겠다며 현재는 해당 공장에서 근무했던 35명의 근로자들에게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주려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화재로 발생한 무거운 연기가 주변으로 퍼지면서 당일 오전 3시경 인근 주민들에겐 긴급 경보가 발령돼 해당 지역을 피하고 창문을 닫으라는 경고가 내려졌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2023년도 오바마케어 건강보험 신규 가입 및 갱신 기간은 뉴욕주의 경우 내달 16일부터 시작해 내년 1월 31일까지 계속되고 뉴저지의 경우 이보다 앞선 내달 1일부터 시작해 내년 1월 31일까지 3개월간 이어집니다. 뉴욕 주민들은 가입 기간 동안 뉴욕 주정부 자체 건강보험거래소 웹사이트에서 건강보험에 가입 및 갱신할 수 있습니다. 뉴저지 주민들 역시 뉴저지 주정부 자체 건강보험 거래소에 접속하면 신규 가입이나 갱신 신청이 가능합니다. 만약 내년 1월부터 보험 혜택을 누리려면 뉴욕주는 12월 15일까지, 뉴저지주는 12월 31일까지 등록해야 합니다. 뉴욕주는 전년과 동일하게 12개 보험사가 오바마케어 건강보험 상품을 제공하고 뉴저지주는 보험사가 기존보다 1개 추가돼 총 5개 보험사에서 오바마케어 상품을 제공합니다. 각 주정부에 따르면 뉴욕주 오바마케어 개인보험은 보험료가 전년 대비 평균 9.7%, 뉴저지 오바마케어 개인보험은 보험료가 평균 8.8%가 인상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 내 전기차용 배터리 생산 촉진을 위해 약 4조 원에 달하는 투자안을 발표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정치 전문 매체 더 힐은 오늘 바이든 대통령이 거의 30억 달러에 달하는 투자 개요를 발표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난해 의회를 통과한 초당적 인프라법에 따른 28억 달러 규모의 보조금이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발표에는 제니퍼 그랜홈 에너지 장관이 함께하며 향후 미국 내 12개 주 20개 회사에 자금이 분산된다는 게 매체의 설명입니다. 행정부는 이번 투자로 8,000개의 신규 일자리 창출을 기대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앨라배마, 조지아, 켄터키, 루이지애나, 미주리, 네바다, 뉴욕, 노스캐롤라이나, 노스다코타, 오하이오, 테네시, 워싱턴이 보조금 수혜를 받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발표는 바이든 대통령이 주력한 공급망 강화와 기후 친화적 경제로의 전환 촉진 차원입니다. 더 힐은 이번 투자로 미국 제조업체가 배터리 생산에 필요한 리튬과 니켈 등 핵심 광물을 가공할 수 있으리라 전했습니다. 지난 17일 캐시 호컬 뉴욕주지사가 최근 급증하고 있는 차량의 촉매 변환기 절도를 근절하기 위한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이 법안은 차량 촉매 변환기의 구매와 판매, 소유를 원천적으로 제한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촉매 변환기를 차량의 주요 해체 부품으로 새롭게 분류하기로 하고 차량 해체 업체는 떼어낸 촉매 변환기의 숫자를 매 60일마다 관할 경찰서에 보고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촉매 변환기 매매 액수의 최대 2배에 달하는 벌금이 부과됩니다. 이와 함께 자동차 딜러들은 촉매 변환기 도난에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촉매 변환기에 자동차 인식 고유 번호를 새길 수 있는 etching 키트를 구비해야 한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촉매 변환기는 차량 밑에 붙어있는 배기가스 제어 장치로 차량 배기관으로 배출되는 일산화탄소를 제한하는 역할을 하는데 제조 시 값비싼 플라티늄, 로듐, 팔라듐 등이 포함돼 크기에 따라 암시장에서 수백, 수천 달러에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으로 뉴요커들은 모바일 주차 앱을 이용해 주차할 때 기존의 주차 금액 충전 방식 대신 주차할 때마다 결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17일 뉴욕시 교통국은 뉴욕시 모바일 주차 앱 파크 NYC의 업데이트 버전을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 버전은 어플리케이션에 주차 금액을 충전해 결제하는 방식이었지만 새 버전에서는 신용카드와 데빗카드를 연동해 주차할 때마다 결제할 수도 있게 됐습니다. 이전 버전의 경우 최소 충전 금액이 25달러여서 일부 이용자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교통국에 따르면 현재 뉴욕시 전체 주차 요금의 40%가 파크 NYC를 활용해 결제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기존 이용자는 파크 NYC 앱 이용 시 자동으로 업데이트 받을 수 있으며 이전 버전에서 사용했던 전화번호나 계정을 활용할 경우 기존 충전 잔액을 유지할지 잔액을 환불받고 앞으로 주차 요금이 발생할 때마다 결제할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충전 방식을 유지할 경우 충전당 5센트의 수수료가, 매번 결제 방식을 택할 경우 주차 한 건당 20센트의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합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